신약성경 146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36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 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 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이 저녁도 이 시간을 구별하여서 또 주 앞에 나와 또 예배로 나아가게 하시니 주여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저녁에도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이 모든 말씀과 또 찬양과 그 기도의 순간순간을 통하여서 무엇보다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가득 부어주시는 그 넘치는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번 주 주일에 임직식이 있습니다. 우리 은좌교회 창립 42주년을 맞아서 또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실 그 일꾼들이 임직하는 또 귀한 날입니다. 아버지, 그 날을 준비하는 그 과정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함께해 주셔서 조금 더 부족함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귀한 날을, 그 귀한 예배를, 그 귀한 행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또 그날에 새롭게 임직하게 될 우리 모든 임직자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더욱더 뜨거운 마음과 또 특별한 열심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주님의 이 몸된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더욱더 수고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귀한 일꾼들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영생과 진노의 두 갈래 길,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복음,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각자의 그 삶 속에서 각자의 스타일에 맞춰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본문은 어쩌면 세례 요한이 자신의 스타일로 전하는 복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한은 먼저 예수님께서 위로부터 오신 분이심을 분명히 밝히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에 그 예수님께서는 땅에 속한 모든 것들보다, 땅에 속한 모든 사람들보다 더 크고 높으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은 땅에서 난 이에 불과한 것이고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신 존귀하신 분, 모든 만물 위에 계시는 분, 그런 분으로 지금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들에 의하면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생이 주어진다라는 중요한 부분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보내주신 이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반대로 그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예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가르침, 그 모든 말씀, 그 모든 뜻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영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게 된다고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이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이지요. 안타까운 것은 그럼에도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영접하지 않는 어둠 그 자체와도 같은 죄인들이 여전히 많다라는 것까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 이름을 믿을 때에만 진노가 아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인데, 이 세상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를 믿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진노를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약 2000년이나 흘렀지만 여전히 우리 죄인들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이 세상, 이 죄인들은 유일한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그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그 멸망의 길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 이 부분들을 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어떤 음성을 들려주시는지 귀 기울이시는 귀한 저녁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은 최초의 인류의 이 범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타락을 하게 됐는지, 어떤 과정에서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됐는지 창세기 3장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의 범죄는 단지 이 두 사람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미치는 죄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서 5장 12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아담의 죄는 단지 아담의 죄, 아담의 문제 이렇게 끝난 게 아닙니다. 아담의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도 죄가 들어왔고 우리도 죄인이 되어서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 이 저주에 우리가 처해지게 된 것이죠. 이것은 공의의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절대로 피할 수 없는 암담하고 비참한 죄의 결과일 것입니다. 그렇게 영원한 죽음에 처해지는 게 너무나 당연해서 그저 매일같이 그 영원한 죽음, 그 지옥을 향해 걸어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현실, 그게 바로 우리 죄인들의 원래 모습이었지요. 그런데 그런 우리 죄인들이 영원한 죽음에서 완전히 벗어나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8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 아담의 죄로 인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과 정죄를 받아야만 되는 그런 죄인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반드시 죽음에 처해질 수밖에 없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위, 특별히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정죄가 아니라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그리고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한 사람도 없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죄인에 불과하여서 영원한 죽음에 처해지는 게 너무나 당연한 존재였습니다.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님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그 암담하고 비참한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겠지요. 영생이 뭔지 꿈도 꾸지 못하고 그렇게 비참하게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다행히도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와 생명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영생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오늘 본문에서 선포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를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영원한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를 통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복음의 핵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모든 구원, 이 모든 감격, 기쁨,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 외에는 우리 죄인들에게 허락된 그 어떤 길도 진리도 생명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놀랍게도 생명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참 빛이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어둠 그 자체에 불과했던 우리 죄인들에게 비추어 주셨기에 내 삶이 이제는 어둠이 아니라 빛으로 완전히 변화되었기에 우리는 이제는 죽음이 아니라 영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또 이렇게도 증거합니다. 세례 요한이 아니라 사도 요한이요. 요한일서 5장 11절과 12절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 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구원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 영생이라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늘 말씀해 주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에 이르는 것이고, 그 예수를 영접하지 않으면 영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 정죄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이 정말 중요한 복음의 핵심의 메시지를 말해주고 있는데, 이 말을 어떤 상황에서 하고 있느냐, 이게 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나누었던 세례 요한의 이 선포는 이 말 직후에 했던 말인데요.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요한복음 3장 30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말하는 것이죠. 그는 흥하여야겠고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느니라. 이 말씀을 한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메시지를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 상황을 보게 되어지면 우리가 지난번에 나눈 것처럼 세례 요한을 따르는 많은 제자들이 요한보다 예수님께서 더 많은 인기를 얻게 되자 단호하게 그들을 얻게 되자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단호하게 혼을 내고 꾸짖고 지적한 말씀이 바로 30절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만 흥하고 나는 점점 더 사라지고 점점 더 죽고. 세례 요한도 얼마든지 유명해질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세례 요한의 제자가 정말 많이 있었죠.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21장까지 가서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여전히 있다는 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세례 요한도 정말 인기가 많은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더 잘 나갈 수 있었고 얼마든지 사람들로부터 더 크고 더 좋은 존경과 인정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는 점점 죽고 예수는 점점 살아야 된다. 나의 세력, 나의 모든 것들은 점점 더 쇠퇴해지고 예수님만 더 흥하고 더 강해지고 더 부흥되셔야 된다. 이런 중요한 순간에 이런 말을 내뱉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그것은 어떻게 세례 요한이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얼마든지 높아지고 얼마든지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놀랍게 예수님만 높일 수 있었는가, 이 부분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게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이라는 것이지요. 세례 요한이 그런 상황에서도 이런 담대한 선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지는 복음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이지요. 이 복음의 능력, 복음에 담긴 그 말도 안 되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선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죄에서 구원할 유일한 메시아, 구원자가 예수님이신데 당연히 이런 선포를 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모든 죄인들을 죄에서 단번에 건져내셔서 모든 이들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일 얼마든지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자신은 그저 그 예수님을 높이고 드러내고 도와주기만 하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그걸로 만족하다고, 내 삶은 바로 그런 걸 위해서 생겨난 삶이라고, 주어진 삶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고백 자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 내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삶. 나는 죽고 예수님은 살고, 나는 점점 사라지고 예수님만 점점 드러나는 삶. 이런 고백, 이런 찬양, 이런 기도 참 많이 하는데, 근데 실제로 우리의 삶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나는 사라지고 예수님만 더욱더 높이고 드러내는 삶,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거 누구보다 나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애초에 우리 죄인들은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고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 사는 것에 특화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가 나는 죽고 예수님만 높인다, 이거 절대로 불가능한 삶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삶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지는 생명의 복음. 온 세상을 죄에서 건지시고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해 주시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는 자라면, 진짜로 모든 것들을 아는 자라면 그 불가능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세례 요한이 자신의 삶을 통해 증명을 해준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 그 가치를 아는 자들, 이를 통해 주어지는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조금이라도 누려본 성도라면 나는 죽고 예수만 계속해서 드러내는 삶, 정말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무엇보다 세례 요한의 삶과 그가 선포하는 그 복음의 메시지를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우리 역시 내 삶 가운데 늘 예수만 높이고 예수만 드러냅시다 라고 고백은 하면서도 정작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꼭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이 저녁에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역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영생이 있음을 분명히 알고 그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 내 삶을 통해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드러내는 이 복된 삶을 꼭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또 한 가지 나눠볼 부분은 우리는 언제나 이 영생과 진노의 두 갈래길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 앞에는 항상 이 두 갈래길이 놓여져 있는 것이죠. 본문 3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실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굉장히 간단하죠. 예수를 믿으면 영생이고 예수를 안 믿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 영등포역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분 중에 예수천당 불신지옥 이거 외치는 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사실 이분이야말로 오늘 이 시대의 세례 요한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수천당 불신지옥. 오늘 메시지에서를 통해서 세례 요한이 하고자 하는 말도 결국 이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가는 것이고 예수를 안 믿으면 지옥 간다. 여러분, 모든 죄인들에게는 사실 두 가지 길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늘 중간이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지만 사실 중간은 없지요. 지옥 가든지 천국 가든지 성도든지 성도가 아니든지 하나님을 믿든지 하나님을 안 믿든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영원한 죽음으로 가는 길은 너무나 쉽고 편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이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합니다. 말 그대로 쉽고 편하기 때문이죠. 반면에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은 매우 좁고 매우 협착합니다. 그래서 찾는 사람이 많지가 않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 두 개의 길 끝에 어떤 결과가 있는지를 안다면 다들 어떤 길로 갈까요? 당연히 영생으로 가는 길로 가겠죠. 아무리 길이 좁고 협착하다고 해도 그 끝에 영원한 생명, 말도 안 되는 그 존귀와 영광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당연히 이 좁은 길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죄인들은 그 길 끝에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정죄, 영원한 죽음이 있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편하고 쉬운 길만을 택해서 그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게 뭐죠?
그 길 끝에 뭐가 있는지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 영생으로 가는 길에 어떤 결과가 있는지, 지옥으로 가는 길에 어떤 결과가 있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내게 가르쳐 주신 그 두 갈래의 길 끝에 뭐가 있는지를 우리가 안다면, 그것들을 정말 아는 성도라면 우리는 아는 자들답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지금까지 영생의 길과 진노의 길의 결과를 다 알고 있으면서도 마치 모르는 것처럼 이 땅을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내뱉는 모든 말과 사람들에게 행하는 행동과 내가 순간순간 내렸던 그 판단과 그 결정들, 이것들이 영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 그 길로 향하는 그 길로 나아갔던 모습들은 아니었는지 꼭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삶은 그 길 끝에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는지 꿈에도 모른 채 그 죽음의 길로 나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는 것이지요. 영생과 진노의 두 갈래길, 그 끝에 있는 결과를 아는 성도라면 우리는 이 땅을 아는 자들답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심판도 진노도 영원한 죽음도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행동하고 선택하고 판단하고 살아간다면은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정말 한탄하시는 정말 어리석고 무지한 인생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여러분, 무엇보다 그 길 끝에 뭐가 있는지 아는 성도라면 나만 알고 있는 이 천국의 비밀, 영생의 비밀을 다른 이들에게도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만 알고 나만 품고 나만 천국에 가는 거 절대로 꽤 괜찮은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깨끗한 물이라고 해도 어느 한 곳에 고이게 되면 얼마 못 가서 썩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엔 온갖 안 좋은 것들, 질병들, 그런 물체들이 생기기 시작하지요. 마찬가지로 아무리 생명의 복음이라고 해도 그 복음을 나 혼자 간직한 채 내 손에만 붙들고 있다면 절대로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초에 이 복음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열매를 원하셨습니다. 그저 여러분들 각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복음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여 나 혼자 구원에 이르면 그만, 이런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 각 사람을 통해서 또다시 복음의 열매가 맺히기를 바라시고 우리에게 복음의 씨앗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먼저 허락해 주신 그 복음을 절대로 혼자 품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해 주신 그 영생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안에 고인물로 두지 않고 계속해서 옆으로 아니면 지역으로 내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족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나 같은 죄인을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 말도 안 되게 놀랍고 위대하고 가치 있는 일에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런 삶이 꼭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 혼자 이 복음을 움켜쥐고 혼자서 영생에 이르는 걸로 만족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내게 허락된 복음을 내 사랑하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증거하며 내 삶을 통해 이 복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 지역 가운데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특별히 우리 가정 가운데 나에게 이 복음을 먼저 주신 이유이지 않겠습니까? 이 저녁에 기도하실 때 내 삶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꼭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결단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수도 없이 들어왔고 배워왔던 이 복음의 메시지인데 이 메시지 이 저녁에 새롭게 들리게 하는 역사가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이 복음을 가지고 나 혼자 이 복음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게 먼저 허락해 주신 이 말도 안 되게 놀라운 복음을 계속해서 흘려보내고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나와 내 가족과 내 주변과 나아가 이 지역과 이 세상이 나를 통하여서 주께로 돌아오는 자들이 점점 늘어나는 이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놀라운 도구로 꼭 쓰임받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